한국 사람들은 처음 만나도 MBTI부터 물어봐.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걸까? 첫 번째 이유, 딱 네 글자로 사람 파악이 되니까. 한국인은 눈치가 빠르잖아. MBTI는 눈치 치트키야. 두 번째 이유는 스트레스. MBTI는 제일 쉬운 나 이해하기 도구니까. 남이 나를 어떻게 볼지 고민될 때 MBTI가 대신 설명해줘. 근데 성격 설명보다 MBTI 밈이 더 유명해진 게 현실이야. ENFP는 이렇다, ISTJ는 저렇다. 이 고정관념 놀이가 너무 웃겨. 별자리 보는 느낌인데 더 빠르고 더 자극적이야. 한국은 빨리빨리 문화잖아. MBTI는 사람 빨리 이해하기에 딱 좋아. 어? 너 T야? 이 한마디로 대화 시작되는 거 알지? 이 공감 코드 하나로 바로 친해지기도 하고, 특히 한국인은 나를 설명할 단어를 진짜 좋아해. 그래서 MBTI로 이게 나야 라고 말하기가 너무 편한 거지. 정확하든 말든 그냥 이걸로 노는 게 재밌어. 심지어 결과가 바뀌어도 아, 요즘 내가 이렇구나 하고 넘어가. 결론, 한국인이 MBTI를 좋아하는 이유? 재밌고 편하고 빨라서. 딱 그거야.